자, 이번에는 이언주 후보 두 글자 남았습니다. 부와 의입니다.
네, 부.
네, 부에 담긴 영상 질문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나오신 후보님들 모두 부산 시민들의 존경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인데 후보님의 롤 모델은 누구신가요? 어떤 점을 본받고 싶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뽑으신 이언주 후보 답변해 주시죠.
네, 저는 대처 수상이 제 롤모델인데요. 어, 사실 이제 대처 수상은 영국의 이 수상이었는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그 이 유명한 그 정치인들이 전부 다 어, 굉장히 비싼 어, 사립학교 출신들, 그리고 어, 이렇게 그 높은 가문의 어, 상류층 출신들이 어, 많습니다. 그런데 대처 수상은 아주 평범한 서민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 영국에서 수상까지 되고 또 어, 영국병을 치유한 어, 수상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영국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어, 구조조정을 어, 이렇게 어, 과감하게 하게 되면 사실 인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조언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과감하게 필요한 부분들을 구조개혁을 함으로써 어, 영국 경제를 살렸는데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 어, 그리고 부산에 어느 정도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네, 박성훈 후보의 롤 모델은 누구인지요?
네, 저희 개인적인 롤 모델은 저희 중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이종환 선생님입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분이고요. 하지만 이분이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저도 그 당시에 많이 어려웠지만 항상 끝나고 나면 본인 집으로 데려가서 밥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지금 기억으로는 대여섯 평밖에 안 되는 그런 아주 작은 집이었는데 저에게 해주셨던 말씀, 극기, 그리고 너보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그런 선한 영향력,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라. 아마 제가 안정적인 공직을 그만두고 정치를 하겠다고 나선 그 결정적인 요인도 이종환 선생님께서 주신 이 선한 영향력, 사회에 너가 어느 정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위치가 되면 돌려주는 그런 가르침 때문이었나 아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얼마 전 책을 출판을 했는데 그 책에도 선생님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과 고마움을 담았습니다. 이종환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네, 박형준 후보 답변 들어보겠습니다.
아, 저는 링컨을 꼽고 싶습니다. 아, 지금 현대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혁신의 리더십과 민주의 리더십인데 링컨이 그 모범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링컨은 노예 해방을 완성한 사람이죠. 어, 미국 헌법의 가치이지만 오랫동안 이루지 못한 그 혁신의 과제, 노예 해방을 현실에 맞게 관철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링컨에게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은 포용과 통합의 리더십입니다. 아, 링컨은 자기와 대통령 선거에서 경쟁했던 여야의 대선 후보들을 다 장관으로 입각을 시켜서 어, 그야말로 미국이라는 연방을 지키는 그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링컨에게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이 늘 낮은 자세로 임하는 겸손한 소통 능력입니다. 링컨은 전쟁 가운데에서도 직접 현장의 병사들과 소통을 하는 그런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리더십이야말로 우리가 추진해야 되는 리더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시민들의 돌발 질문이었는데 아, 후보들의 즉답이 다양했습니다. 예, 관광지, 맛집, 롤모델 여러 얘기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국민의힘 부산시장 보궐선거 본경선 토론회 부산을 바꾸는 힘 비전 토론회를 보고 계십니다.